드디어 다 왔습니다. 네. <laughs> 일단 스티커부터.
그래, 하고 싶은 거부터.
아, 얘부터 하자. 얘 금방 끝나니까.
그래, 응, 이거 먼저 보여주고 치우자.
응. 이게 근데 너무 한 명 한 명 너무 잘, 잘 나와서 진짜 이건 사기 잘한 것 같아.
응.
오, 귀여워. 이거 너무 예뻐. 진짜. 이건 진짜 사기 잘한 것 같아요. 됐다.
이 버논이 손 흔들고 있는 게 제일 난 진짜 좋은 것 같아. 이, 이 포인트.
귀여워. 응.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응. 됐다. 이제 나오시고요. <laughs> 가방 일단 내려놓을게.
응.
가방 일단 내려놓고 스티커.
포포팀이랑 응.
보컬팀. 힙합팀은 안 샀어요.
봐도 알겠지.
응.
없다는 거.
깐다잉. 응.
이것도 깔까?
응. 같이 까자. 됐다. 응. 어, 뭐야, 안에도 귀여워.
어, 그러네.
그치? 뭐야, 안에도 귀엽네. 이만 원짜리 토고. 야, 내가, 내가 퍼포 까면 안 돼? 너가 정하니까.
응.
면발로.
응.
같이 까자. 너도 까.
응, 그래. 얘네 큰 애들도 있네.
근데 나는 더 클 줄 알았어.
나도 근데.
근데 생각보다 조그마네. 근데 가격이 그렇단 말이지.
아, 그러네.
그치?
응.
그렇게 생각하면은 비싼 거야.
응.
그치?
응.
일단 분, 분류를 합시다.
너도 그럼 분류할까 같이?
분류, 응. 분류해줘. 다른 옷 입고 찍었으면 더 좋았을걸. 약간 옷이 계속 비슷해가지고 그건 조금 아쉬워.
응. 근데 뭐 어차피 하루에 찍는 거라서.
응, 그런 거지 뭐. 그건 그런데 그냥 개인적으로 아쉽다 이거지.
<laughs>
디에이치 여기서부터 성격이 나오죠. 그냥 막 있는 대로 놓고 <laughs> 막 있는 대로 놓고 <laughs> 각 잡고 하셔야 되는 사람 있고.
이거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아, 그래도 보인다. 다행이다. 어.
내 거에 조금 이쪽으로 와야 되나?
갈 거야? 그쪽으로?
응. 내가 너무 자리 차지하는 것 같기도 해서. <laughs> 웃기네 정말.
보컬, 슈아, 디제이, 동강, 우진, 정한.
이쁘다.
<laughs> 예쁘다.
뭐지? <laughs> 너무 이쁜데? 생각, 생각보다 이쁘다.
응.
근데 쬐꼬만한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 우리 찬이부터 봅시다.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예쁜 찬이. 응, 됐어. 응. 그리고 네. 흔들렸네. 아니야, 가까이 할 거니까. 표정 잡아주세요.
어, 저거 그거랑 비슷한 거, 이거 그 사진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
그치? 어디 갔냐? 그치?
잠깐만.
이거 사진 똑같은 거 아니지? 아니, 안 똑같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어, 똑같진 않은데, 잠깐만, 줘봐, 줘봐. 그거 가져와.
이게, 아, 어, 이거, 이거 그러네.
그쵸, 완전 똑같지는 않아.
어, 그러네.
그냥 약간, 그지?
이거 원하네. 아, 아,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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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 느낌인가 봐.
약간 그냥 비슷한 그거, 아, 그냥 느낌이 비슷해서. 얼굴 너무 쬐꼬만 해가지고.
이쪽이야? 어, 잡혔다, 잡혔다.
됐다. 쬐꼬만한 얼굴에 오밀조밀 아주 잘도 들어가 있다, 눈, 코, 입.
진짜 잘생겼네. 비율 봐.
그니까.
비율. 음. 시들어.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응. 예뻐, 예뻐. 에이씨도 진짜. 근데 뭔가 지금 이, 이, 이때의 분위기가 난 좋아. 응. 잘생긴 것 보세요.
다음 보세요, 야옹이.
응, 발끝까지 찍어줘야 된다. 그리고,
와, 응.
현재
하세요.
잘생긴 얼굴들. 음. 너무 가깝나? 됐다. 손이 떨려. 내 손이 너무 떨려가지고
지금 안 떨리는 게 없어. 손도 떨리고 화면도 떨리고.
아주 음, 떨립니다.
야, 사진 너무 예쁘다. 그거 놔줘. 음,
오메, 잘생긴.
너무 잘 나왔다.
찬이 웃는 얼굴 너무 귀여워.
응. 나도 이 티셔츠 갖고 싶어. <laughs> 아, 있어야지.
사. 지금 사.
다르잖아. 이 후드, 후, 이거 애들 입고 있는 거 다 다르지 않아?
지금 팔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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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제 갑니다.
정한이.
보컬팀 갑니다.
야, 얘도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너무 예쁘다.
응. 초점 잡아줘. 너무 쬐꼬만 해가지고. 이런 거는 크게 해줘야지. 잘생겼어.
내가 가까이 들이민다.
응, 일로 와. 더 가까이 와.
<laughs> 내가, 잠깐만.
가운데로 와.
내가 가까이 들이민다.
됐다. 음, 잘생겼어.
음. 와씨, 비주얼 봐라, 비주얼.
나 보여줘. 야, 진짜 잘생겼다.
어, 너무 예쁜데? 어떡해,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써?
그니까.
이거 두 개씩 샀어야 되는 건가?
아, 근데 어, 그래. <laughs> 말을 잇지 못한다.
이제 이거 소장이지. 뭐, 못 쓰는 거지, 이제 이거.
어. 아니, 트레카 가격이었으면은 여러 세트 사고 싶었어.
응. 아, 근데 비싸잖아? 이거 팔천 원인가?
만 오천 원인데? 이거 만 오천 원이야.
아, 진짜? 미친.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렇구나.
그 뭐시야, 저기 아이디 카드랑 저기 뭐시야, 인스턴트?
어, 몰랐네. 응. 응.
그거랑 가격 비슷했어. 그래가지고 이, 이거를 왜 이렇게 팔지 해서 난 이게 엄청 큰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얘만 큰 사이즈더라고.
아.
응. 초점 좀 잡아주세요. 아, 참. 응, 됐다.
너무 가까이 들이밀어서 그런가?
그런가? 내 잘생긴 건 가까이 봐야지. 쉬어 가운데로 보여주세요. 아이고.
왜 이렇게 치세요? 음.
됐다. 진짜 잘생겼다.
슈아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반칙이지. 이렇게 예쁘게 생기면.
이게 반칙 아닌 사람들 없다, 여기.
나만 제 세상 살고 있다.
야, 그, 아니, 아니, 졸기 떠나서 이거 너무 예쁜데?
졸기지? 귀여워.
너 멋있는데?
응, 내 거야.
도대체 왜 이렇게 멋있어? 이거 봐, 덩치가.
팔척이네, 팔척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네, 아주, 아주 음, 바람직해요. 매우 좋습니다.
<laughs> 저 그거 좀.
최고. 아! 기다려봐. 우리 강아지.
관, 관이.
랜덤이 아닌 값으로 이렇게 비싸게 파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
씨, 양아치?
아니, 스티커가 원래 더 비싼가?
몰라. 근데 이렇게 찍, 응? 모르겠다. 내가 근데 다른 스티커를 안 사봐가지고 모르겠어.
응, 나도.
그 기준을. 잘생긴 우리 관이.
이게 거의 트레카 사이즈네.
응.
이게. 아무것도 안 보여주네.
나는 다 이 사이즈인 줄 알았어. 공, 공지를 제대로 안 읽어서 그렇지 뭐.
아, 확대.
하, 이분도 뷰 왜 이렇게 좋나해?
너무 예쁘지 않니? 신관이?
뭐지? 너무 예쁘잖아.
바지가 참 독특하네.
응, 바지 뭐야? 이거 무슨 바지야?
무슨 바지가.
신기한 바지 입었네?
그러게.
바지가 신기하고 잘생겼지?
음, 들어봐야 돼. 기분이 보세요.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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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지훈이.
귀여워.
초점 잡아줘. 귀여운 지훈이. 손가락 봐. 펌펌 흑세 아주. 아주 새하얗고.
내 손 빨리 가려.
졸라 귀여워. 네 손?
내 손 가려. <laughs> 못 가려.
네 손을 어떻게 가려?
나 보여줘.
나 줘. 이거 아까 내가 봤나?
보여주지 않아.
어? 아닌데 이게 아 이것만 아닌가? 둘 다 했나?
아니면 둘 다지.
아, 아 맞네 맞네 맞네.
내가 안 했지.
아, 내 거 끝났지.
너가 끝났어.
또 잡아주세요.
이것도 너무 예뻐. 어떡해.
나와봐. 내 손이 너무 떨려. 어, 정말 잘생겼어. 뭐야, 너무 예쁘잖아.
이게 나와? 이거 너무 예뻐. 너무 예쁘지?
손으로 왜 이렇게 떨어?
내가 떠는 거야 이거? 나 가만히 있는다고?
<laughs> 이게 가까이 있어서 그런 것인가?
나 가만히 있는 거 같은데?
그래? 화면에서 왜 이렇게 떨어 보여? 개웃기네 진짜.
어떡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나 볼래.
어떡해, 너무 예쁜데?
이거 글씨 지들이 쓴 거라며? 이 테두리 글씨 본인들이 썼다는데? 하나씩. 어 뭐야 귀여워. 야 이거 지훈이 진짜 귀엽다.
그치?
이거 지훈이가 진짜 귀엽네.
응.
어 귀여워. 됐다. 이제 됐어. 이, 이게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는 뭐
너무 귀여워. 너무 예뻐. 어떡해. 응. 그래.
가라.
이건 쓸 수 있겠다.
어 이건 쓸 수 있어. <laughs> 이것만 쓸 수 있어.
<laughs> 막, 막, 막 쓸 수 있어.
<laughs> 얘네들은 아까워서. 아 근데 쓰고 싶긴 한데 또 아 모르겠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응?
쓰고 싶으면 쓰셔도 되는데.
응. 그건 이제 나중에 생각해볼게.
네, 일단
꼭 써야겠다 싶으면 써야지 뭐.
꼭 써야겠다. 음. 아 근데 돈 내고 사서 안 쓰는 것도 아깝고 쓰는 것도 아깝고.
그치, 그, 그러니까.
잠깐 걸팅.
그런 거지.
됐다.
굿즈가 항상 그렇지만.
그 우리 그 뭐야 내가 그랬잖아. 그 시즌 그리팅 다이어리가 커다랗고 앞면이 널찍하니까 거기다 쓰면 되겠다고.
응. 아, 그래, 응, 응. 고개는 아니야?
원래 어?
거기 사이즈는 비슷해? 얼추?
이거 저거 애초에 크니까 그냥 다닥다닥 다닥다닥이라기보다는 뭐 스크랩하는 것처럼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긴 한데 내가 원래 이거 가격이 이렇게 비쌀지 모르고 여러 개 사서 이제 내 다이어리나 꾸며야겠다.
아, 응, 응, 맞아.
저거 앞에 너무 휑하니까 그랬는데 가격이 아주 당황스러운 가격이었고.
응.
어, 됐다.
제 가방입니다.
굿즈 가방, 굿즈로 나오는 가방을 사게 될 줄이야.
어, 나 맞아. 굿즈로 된 의류나 이런 패션 아이템? 뭐라 그래야 돼? 이런 가방, 모자 이런 거 절대 안 사는데 이걸 사게 될 줄이야. 샀습니다, 가방을.
괜찮은데?
괜찮지? 이거 자석이야.
어, 괜찮네.
그치? 이게 딱 밑, 밑창도 이렇게 좀 넓은?
괜찮은데? 그러네.
몇 센치쯤 되려나? 한 십오 센티미터쯤 되려나?
포카로 볼까?
어. <laughs> 포카 사이즈보다 조금, 조금 넓은 정도?
<laughs> 포카로 볼까?
응. 괜찮지 않아?
괜찮은데?
깔끔, 그러니까 뒷면으로 보면은 진짜 아무것도 없어서 깔끔하고, 앞면은 뭐 이게 있긴 한데 뭐 자, 이거 이름은 자세히 안 보면 안 보이고.
응. 괜찮을 것 같아. 자세히 안, 근데 이런 거는 굳이 다 자세히 안 보잖아.
어, 맞아. 아는 사람만 알지. 헉, 가방 끈도 나름 짱짱해.
괜찮. 엄청 길다.
응. 여기 이렇게 두껍게 되어 있어서 나는 이게 엠보, 엠보면인 줄 알았어.
어, 그러네. 잠깐만, 잠깐. 어, 어, 엠보는 아니네.
아니야. 어. 얘는 뭐지? 뭐 키링 뭐 이런 거 달라는 건가?
그러게? 아, 그냥 이거를 해서 여기로 하는 건가?
아, 조절해서, 아, 어?
이게 자, 여기서 이제 이런 가방 안 매면 티가 나는 거야.
음, 어, 그치, 그치.
<laughs>
이런 가방은 안 내봤어. 응. 어, 근데 넓다.
괜찮은데?
엄청 넓네. 안에가.
응, 이거 봉 넣을 수 있는 그거, 아, 여기 있네.
아, 맞아, 맞아. 그거 한번 해볼까? 해봐도 돼? 해봐. 자, 자, 자.
뭘 해봐도 돼야 하면 되지.
응. 나 손목 이걸 하고 있었네. 그래서 여기다가, 오, 들어가네. 어, 잘 보인다. 공 넣으니까 잘 보이네. 그지? 이렇게 넣고 이제 내일 속옷.
속옷도 들어가?
이거 일단 넣어도 돼? 내 거는 속옷은 속옷도 이렇게 넣어서
응. 아, 오, 응, 괜찮네. 속옷은 안 들어가?
조금, 조금 애매하다. 이쪽으로 넣으면 들어가요. 어, 들어가네.
들어가는데?
어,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갈 것 같은데?
응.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내일 이제 시간에 이러고 가는.
아, 이거. 아, 안 되네.
응.
약간 무리가 있네.
응. 아니, 뭐 공은 괜찮아. 아, 이제 안 넣으면 되지 뭐. 응. 아무튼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뭐 평소에 여기다 우산 넣어서 얇은 우산 같은 거 그냥 껴놓고 들고 다녀도 되고.
응. 아, 이렇게 되게끔.
응.
음, 이거 빠지지도 않고 괜찮겠는데?
응. 고무로 돼 있어. 여기도 고무로 돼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네, 그러네.
응. 아주 만족스러운? 가방이 제일 만족스럽다.
이제 내일, 내일 들어봐야지 알지.
그냥 지금 상태에서는 다 아무것도 안 써봤잖아.
응, 괜찮. 응, 응.
지금 상태에서는 아주 만족스러워. 응. 제일, 제일 만족스러워. 그렇담. 이제 끝.